서울과 수도권을 비롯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밤사이 많은 눈이 내리면서 곳곳에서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환자들은 물론이고 병원을 지키고 있는 의료진도 지쳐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싶은 남자 말로만 이재인입니다. 오늘은 병원 가는 날입니다. 비뇨기과 가야 되고 피부과 가야 되고 피도 뽑아야 돼요.
오호.
저는 이상하게 병원 가는 날만 되면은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영하 5도 아래로 떨어지거나, 게다가 이번에는 의료 파업까지 겹쳤어요. 병원 가는 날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더라고요.
아우, 이거 뭐야. 아, 잡아줘요. 미끄러진다 이거.
제 전동 휠체어가 무겁기는 하지만 약간 무게성이 조금 낮아요.
어,
그래서 이 물기 묻어 있거나 눈 오거나 이러면은 좀 자주 미끄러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나갈 때 좀 조심해야 돼요. 방송국에서 벌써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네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병원 피부과에서 문자가 왔어요.
아유, 손 감싸고 올걸.
이런 문자가 왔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먼저 비뇨기과를 가야 되는데 이 비뇨기과가 원래 사람이 많아서 조금 기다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때는 사람이 많을 때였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사람이 많지가 않고 적은 편인데 조금 오래 기다렸습니다. 사람이 적어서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1시간 넘게 기다렸습니다. 한 1시간 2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과에서 좀 기다리긴 했지만 그래도 피부과는 조금 일찍 끝난 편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 뽑으러 갔는데 여기도 금방 끝났습니다. 대기하는 사람도 없고 금방 끝났어요. 오늘 병원 진료가 끝났습니다. 세 군데를 들려야 돼서 조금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비뇨기과 빼고는 대체적으로 조금 일찍 끝난 편이고요. 확실히 비뇨기과가 오늘 사람이 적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우, 빨리 가시지. 왔다 갔다 가네.
저도 힘들었고 옆에 사람들 말하는 거 들어보면은 본인들도 많이 힘들어하는 말을 하더라고요.
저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잘 끝난 편이고요. 피부과에서도 검사를 할 수 없다고 문자가 왔지만 그래도 진료 잘 받고 대체적으로 일찍 끝난 편이에요.
의사들.
저는 이렇게 크게 와닿진 않았는데 응급실이라든가 수술실 그리고 다른 쪽으로의 이 상황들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날씨가 조금 풀리네요. 항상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